안녕하세요. 정하입니다. 오늘 읽어드릴 동화책은 타샤의 특별한 날입니다. 자, 처음 앞에는 되게 예쁜 수채화로 되어 있네요. 예쁘다. 타샤의 특별한 날, 타샤 할머니가 들려주는 12달 이야기. 시간은 영원의 이미지, 플라톤. 한날의 모든 거에는 시기가 있고 모든 일에는 때가 있다. 전도서 3장. 할머니, 엄마가 저만 했을 때는 어땠어요? 정말이지 즐거운 날이 많았지. 한 해의 마지막 날이 되면 아이들은 모닥불을 피웠어. 다들 모닥불 주위에서 춤추며 큰 소리로 외쳤지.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리고 새해를 맞이하는 파티를 열었단다. 쇠고기 구이와 그 고기즙으로 만든 푸딩을 먹었어. 사과파이에 아이스크림이랑 치즈도 먹었지. 1월 6일이 되면 크리스마스날부터 12월 12일이 지난 날을 축하하는 날인데 이날이 되면 아이들이 염소 썰매 경주를 했단다. 얼마나 신이 났는지. 1등하면 상도 있었어. 저녁에는 모두 옷을 차리고 재미난 연극을 했지. 그 시절 우리 집엔 자그마한 우체국이 있었단다. 그 찬새 우편으로 발렌타인 카드가 도착했지. 물론 인형 가족도 발렌타인데이 카드를 받았어. 코키 강아지들도 선물을 받았고 고양이 퍼스는 생쥐 모양 돌바카를 받았지. 돌바카는 고양이가 좋아하는 풀이란다. 2월 22일은 워싱턴 탄생일인데 이날엔 체리를 넣은 워싱턴 파이를 만들어 먹었어. 보스턴에서 미들메리 이모가 보낸 선물도 나누어 가졌단다. 저녁에는 아이들이 준비한 연극을 보았지. 무슨 연극이냐고? 미국 첫 대통령인 워싱턴이 어렸을 때 아버지가 아끼는 체리나무를 그만 도끼로 베어버렸어. 아버지가 누가 그랬냐고 묻자 워싱턴이 거짓말하지 않고 정직하게 말했다는 이야기였지. 그때 입었던 옷들은 여태 다락에 있단다. 3월은 나무즙을 모으기 좋은 계절이지. 모두 나무즙을 모으러 숲으로 갔단다. 나무즙을 한데 모아 시럽을 만들었어. 시럽 만들기가 끝나면 함께 저녁을 먹었지. 눈 위에 시럽을 뿌려 먹으면 달콤한 맛이 났단다. 부활주가 되면 우리는 예쁜 부활절 달걀을 만들었어. 간식 시간은 십자가 모양의 빵을 먹기도 했지. 부활절에는 언제나 멋진 부활절 달걀 트리를 세웠어. 거위, 오리, 닭, 비둘기알로 장식했는데 트리 위에는 조그마한 카나리아 알도 걸었단다. 4월에는 아기 염소들이 4월에는 아기 원수들이 밖으로 나와 따뜻한 봄 햇살 속에서 뛰어놀았어. 그리고 풀 먹을 송아지들과 귀여운 병아리들도 있었지. 쉴 새 없이 꽥꽥대는 아기 거위들도 있었고. 5월 1일은 5월제라는데 농사가 잘 되길 비는 날이지. 이날이 되면 아이들은 이웃집 문 앞에 꽃바구니를 몰래 갖다 두었단다. 5월제 기둥을 둘러싸고 빙글빙글 춤도 췄지. 정원에 씨앗을 뿌리는 달도 5월이었어. 11시 간식 시간에는 사과나무 아래에 아이스티와 쿠키를 차려놓고 맛있는 파티를 열었단다. 6월 24일은 세례요한 축일이잖니? 이날이 되면 우리는 마리오네트 인형극을 했단다. 연습을 하고 또 하고 아주 오랫동안 연습했어. 직접 마리오네트 인형을 만들고 무대 배경도 그리고 안내문도 그리고 색칠했지. 인형극은 밤에 마차 보관소에서 열렸어. 무대가 가장 잘 보이는 좋은 자리에는 할머니들이 앉으셨지. 쉬는 시간에는 간식을 나누어 먹으며 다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냈단다. 독립기념일 아침에는 아이들은 빈 깡통에 폭죽 넣어 날려보냈어. 사내애들은 시끄러운 소리를 좋아했지. 고키들은 싫어했지만. 다락방 창문에 국기를 내건 다음 맛있는 음식을 잔뜩 만들어서 소풍을 갔지. 어디로 갔냐면 마법의 성으로 카누를 타고 놀러 갔지. 그곳에서 점심을 먹었단다. 그날 저녁 마을 광장에는 불꽃놀이가 벌어졌지. 우리는 높은 풀밭에 앉아 구경하는 걸 좋아했단다. 8월은 내 엄마 생일이 있는 날이지. 우리는 밤에 강가로 나가 축하 파티를 했단다. 자작나무 껍질로 만든 젖이와 조롱박컵으로 상을 차렸지. 선물은 호두 껍질 속에 넣어놓은 것들도 있고 나무로 만든 동물가죽 바구니도 있었지. 또 버섯 모양으로 만든 과자도 있었어. 하지만 최고로 근사한 건 강물에 둥둥 떠가는 생일 케이크였단다. 9월은 잔치가 열리는 달이지. 노동절엔 인형들의 잔치가 열리곤 했어. 당연히 모든 인형들이 총출동했지. 그 친구들도 모두 나오고 우리는 단추를 돈으로 삼았단다. 인형 크기의 케이크와 파이, 사고 싶은 건 모든 단추만 있으면 살 수 있었어. 참 재밌었겠지? 누구 꽃과 채소가 더 예쁜지 시합도 했어. 모두 인형에게 맞는 작은 크기였지. 1등에겐 상도 있었어. 딱정벌레 경주도 하고 활쏘기 대회도 열고 달콤한 아이스크림 소다수도 마셨지.
10월은 직접 키운 사과로 주스를 짰단다. 할로윈 호박죽도 만들었고 10월 마지막 날에 열리는 할로윈데이 파티는 정말 대단했지. 우. 추수감사절에는 장작불에 칠면조를 구웠단다. 친척들이 얼마나 많이 찾아왔는지 아이들 헛건해서 자야 됐다니까. 우리는 연극도 하고 게임도 하고 글짓기 대회를 열어서 1등에겐 재밌는 책을 상으로 주었단다. 이때부터 미리 크리스마스 선물을 만들었지. 1년 동안 쓸 양초도 만들었고. 크리스마스는 1년 중에 가장 특별한 날이지. 성 니콜라스가 태어난 날인 12월 6일이 되면 강림절 달력을 걸고 크리스마스 피라미드를 세웠어. 강림절 화환에 불을 붙이고 성 니콜라스 케이크를 만들어 먹었지. 크리스마스 이브는 마법 같은 시간이었어. 어둠이 내리면 우리는 별이 빛나는 밤 숲속으로 걸어 나갔지. 촛불이 밝혀진 구불구불한 오솔길을 따라 숲속의 신비로운 아기 구유로 갔지. 기다리고 기다리는 크리스마스 날 밤은 1년 중 최고로 아름다운 때였어. 촛불이 반짝이는 예쁜 트리를 보면 이 땅에 평화가 있기를 바라게 되고 감사한 마음이 마음속에 가득해졌지. 내 엄마가 어렸을 때는 그렇게 지냈단다. 끝! 오늘 재밌으셨나요? 다음 시간에는 더 재밌는 책으로 돌아올게요. 그럼 안녕!